아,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최용성입니다. 오늘은 제가 아, 코로나십구와 풍성한 일상성의 누림의 윤리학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지금 우리가 코로나십구로 말미암아 그 사실은 저 어, 우리가 이제 uncontact한 사회 속에서 우리가 일상이 이제 가정에 또 이제 가정 속에서 또는 좁은 바운더리 안에서 우리가 저 생활 때가 많은데, 어, 저는 사실은 이런 일상성이 얼마나 풍성하고 귀중한 가치를 가지는가, 또 일상에서 어, 잠을 자고 또 몸을 씻고 밥을 먹고 약간 또 걷고 산책하고 운동을 하고 자전거를 타고 그리고 자연을 누리고 향유하고 어, 신을 누리고 향유하는 것이 얼마나 풍성함 가득한 그런 우리 윤리적 어떤 맥락을 갖고 있는지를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좀 안타깝게 생각하는 것은 뭐냐면은 우리 근대 그 자유주의 윤리학을 그게 이제 계약의 윤리학이든지 아니면 권리 담론 뭐 또 공리 어, 어떤 어, 최다수 최대 행복 공리주의 윤리학이든 간에 뭐 롤즈의 정의론 간에 그게 이제 어떤 그 그런 자유주의 윤리학에서 공적 영역에서 이제 권리나 정의를 강조하고 그런 어떤 그런 그 그런 윤리학이 어떤 문제가 있냐면은 마이클 샌델이 얘기한 것처럼 약간 좀 추상적인 자아 윤리학 같아요. 그래서 이제 마이클 샌델식으로 하면 우리가 무연고적 자아, 자, 어, 어떤 뭐랄까 역사성이 결여된 윤리학이랄까, 또는 지역성이랄까, 또 장소성이 어, 결여된 그런 윤리학이에요. 추상적 자아 윤리학이죠. 어, 추상적 자아의 개인적 윤리학인데, 사실 저는 이제 그 또 약간 좀 많이 힘든 게 뭐냐면 그런 자유주의 윤리학이 뭐냐면은 어, 그 뭔가 일상성의 풍성함을 잘 모르는 추상적 그 공적 영역의 윤리학이라는 거죠. 우리 사적 영역의 풍성한 일상성의 비밀들을 캐치하지 못하는 좀 그런 어떤 좀 그 한계를 느낍니다. 물론 이제 이것은 공리주의 윤리학도 맞는, 맞는 것 같아요. 아, 그 공동체주의. 어, 공동체주의 윤리학도 우리가 뭔가 덕을 좀 해명한다든지 또는 우리가 역사성과 공동체성, 장소성을 좀 이렇게 해명하는 힘이 있지만, 그러나 우리가 공, 어, 역사성과 공동체성으로 한정되지 않은 우리의 자아 외로움, 어, 우리의 고독함 이런 것들을 이제 어, 제대로 만지지 못하는 약간 조금 그런 한계가 있다.
그런 생각을 해요. 그러면 우리가 이제 실존주의 윤리학은 그런 한계를 벗어나느냐? 저는 아니라고 봐요. 아니라고 보거든요. 예를 들어서 이제 하이데거가 우리가 이제 세계 내 존재라 하잖아요. 실존이라 하잖아요. 그래, 우리는 이제 역사 속으로 내던져 있고 장소 속으로, 지역 속으로, 어, 그런 또 일상성 속에서 속으로 내던져 존재, geworfene entwurf한 그런 존재죠. 그래서 역사 속으로 우리는 역사의 장소성으로, 어, 또 어떤 일상으로, 지역으로 또는 역사 속으로 내던지는데, 이제 문제되는 게 뭐냐면 하이데거가 어떤 얘기를 하냐면은 우리가 이런 그 우리의 에, 어떤 내던짐, 그 일상성이 본래적인 실존이 아니고 우리가 미래의 자신을 결단할 때, 예컨대 죽음 안에서, 죽음을 향해서 우리가 본래 실존을 결단할 때 그, 그게 본래성이 있는 것이지 우리 일상성은 오히려 이제 비본래적인 것이다. 그런 이제 얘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아, 그게 뭔가 잘못된 것이다. 왜 우리 일상이 본래 실존의 본래적인 것이 아닐까? 사실 우리 일상성이 오히려 본래적인 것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좀 해보는 거죠. 사실 이런 얘기는 이제 레비나스가 한 얘기거든요. 레비나스가 이제 우리 일상성이 굉장히 소중하고 본래적 성격을 가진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특별히 우리 일상성 속에서 우리가 이제 뭔가를 많이 어, 향유할 때, 어거스틴이 풀이하는데, 사실 그 에피큐로스 학파도 우리가 일상 속에서 현재 속에서 많이 향유하는 걸 강조하지만, 저는 이제 이 일상성이 굉장히 우리가 어, 풍성하다, 향유할 것이 많기 때문에 그런 생각을 많이 해요. 그래서 이제 그 물론 이제 그 홍상수 감독의 영화 보면 우리 일상성은 굉장히 비루할 수도 있고 찌질할 수도 있고 그렇게 하지만, 그러나 저는 이제 어떤 신앙인의 맥락에서 이 일상이란 하나님 놀라운 선물이 가득 차 있고 그분의 은혜가 가득 차 있는 너무나 풍성한 공간일 수 있다. 물론 내가 뭐 굉장히 그 홍상수 영화의 캐릭터보다 더 뛰어난 그런 영웅적 캐릭터라는 게 아니고, 저도 찌질하고 굉장히 비루한 인간이지만 우리 일상이 굉장히 어, 어떤 신적인 놀라운 어떤 풍성함과 어떤 그, 어, 그런 어떤 풍성한 선물과 은혜가 가득 찬 공간이라는 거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저는 이제 잠 있잖아요. 우리가 한 여덟 시간 자잖아요. 그게 굉장히 놀라운 신의 선물이라 생각해요. 그 은혜고, 그래서 그 잠을 향유하는 걸 굉장히 좋아해요. 제가 그 잠자기를 좋아한다는 거죠. 밤에만 자는 뿐만 아니라 낮에 자는 거 참 좋아해요. 삼십 분 정도 자고 나면은 너무나, 어, 막 제 영혼이 어떤 행복해지는 것 같아요. 그뿐만 아니라 저는 이제 그 이 몸을 씻는 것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음, 다윗이 광야에서 막 물을 가지고 씻었을 때 얼마나 조, 좋았을까 그 생각하는데, 사실은 저는 이제 다윗보다 혜택을 많이 받아서 우리 집에 샤워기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막 샤워를 하고 이렇게 하면은 목욕하고 샤, 목욕이 잘 안 하는데 샤워만 해도 저는 너무나 이, 이 씻을 때 이것이 물이 선물을 느껴요. 그 은혜고 선물이. 그래서 어 그리고 또 그 다음에 밥을 먹잖아요. 삼시세끼, 삼식인데 특별히 코로나십구 사회 시대에서 저는 삼식인데 어 근데 제 아내가 다 밥을 주는 거 아니에요. 제가 밥을 해먹을 때도 많은데, 근데 이 밥을 먹는다는 거, 향유한다는 건 레비나스 얘기처럼 놀라운 향유 같아요. 어, 우리가 육식이나 채식이나 과일이나 이것을 향유하는 것은 놀라운 어떤 기쁨이고, 우리가 어, 과거의 어, 여러 상처나 트라우마나 미래의 어떤 여러 가지 염려를 다 내려놓고 음식을 삼식이가 돼가지고 너무나 맛있게 향유할 때 우리가 굉장히 주관적 안녕감이랄까 행복지수 올라갈 것 같아요. 또 우리는 또 밥을 먹고 나서 뭐 일도 하지만 우리가 또 뭐 이렇게 산책을 하기도 걷기도 하고, 저는 자전거를 많이 타는데 자전거를 타면은 제 몸의 그 느낌, 체험 속에서 제 육체를 향유하면서 너무 기분이 좋아요. 특별히 또 이제 제가 자전거 타면서 사는 게 자연을 향유하거든요. 이 저는 이 해운대가 에덴 동산이라 생각하는데 정말 이쁘거든요. 소양강, 또 우리 이기대부터 해가 장산부터 해가지고 해운대, 광안리, 막 온천천 해가지고 정말 이 완전히 에덴 동산인데, 이 자연을 향유하는 것이 제 일상생에서 굉장히 놀라운 축복이고 은혜고 선물이라 생각합니다. 물론 이제 제가 이제 이 자연을 향유하는 것 외에 또 이제 신을 향유하는 것을 얘기하고 싶은데, 사실은 이제 그 우리가 그 이 향유하는 것은 이제 사실은 이제 어거스틴은 이제 그걸 또 신을 향유하는 풀이라 되지만 약간 레비나스는 그 에로스 친구를 얘기하더라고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이제 포로스와 페니아 사이에 있다. 그러니까 그 플라톤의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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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개념을 빌려온 거죠. 그러니까 뭐냐 하면은 플라톤의 향연에서 뭐냐 하면은 그 굉장히 충만하신 그 포로스와 그 아주 가난한 신 페니아, 여신 페니아 사이에서 우리는 그 아가페, 아지 에로스 통해서 우리 향유하는데 뭔가 그 배고픔이 있다는 거죠. 그런 것 같아요. 우리는 계속 그 향유할 때마다, 욕망하고 향유할 때마다 뭔가 어, 신이 아닌 자연도 풍성하지만 뭔가 에덴 동산이 그렇게 풍성하지만 뭔가 배고픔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제 어거스틴의 말처럼 또는 레비나스 말처럼 정말 에로스 할 때, 신만을 에로스, 에로스 할 때, 또는 씨에스 루이스 그런 얘기했지만 어, 어거스틴 맥락에서는 신을 정말로 cupiditas 하지 않고 caritas 할 때 우리는 정말 놀라운 향유를 경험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저는 사실은 뭐냐 하면은 정말 이 그 일상성 속에서 이런 신을 향유하고 또 다른 여러 가지 것들을 향유하는 게 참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또 신의 선물 또 말씀 있죠. 말씀을 읽고 먹고 일상 속에서 우리가 또 그분께 그분과 동행하고 교제하면서 그분께 묻고 기도하고 그런 일상을 향유하는 것, 또 자연을 향유하고 또 뭐냐 하면은 이제 에, 씻는 거, 먹는 거, 운동하는 거, 또 자는 거 이런 걸 향유하는 것이 얼마나 귀중한 선물이고 은혜인가. 그래서 저는 오히려 실존주의자 하이데거나 사르트르나 까뮈에 관해서 그 실존의 결단 통해서 우리가 본래적 실존 가는 게 아니고 오히려 일상성이 인간의 본래 실존의 가장 그 기본 특성을 잘 반영한다고 생각하고, 우리가 영성이나 덕이나 또 좋은 삶을 위해서도 실존 결단이 중요한 게 아니고 우리 일상성 속에서 굉장히 그분이 준 선물과 은혜 가운데서 그 말씀을 누리고 향유하고 먹고 음식도 먹고 자연도 먹고 또 어, 잠도 먹고 향유하는 게 중요한 생각이에요. 그것이 정말 우리 영혼을 새롭게 하고 우리 그 뭐랄까 그렇게 한다 봐요. 이제 에, 이런 게 굉장히 파스칼이 말하는 섬세한 마음을 살찌게 하고 영혼을 살찌게 하고 우리가 굉장히 도덕적으로 사는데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이런 것들이 돼야지 이런 일상 속에서 우리가 영혼이 살찌고 풍성해질 때 우리가 또 공적 영역에서 habitus랄까 부르디외가 말하는 좋은 또 habitus를 가질 수 있을 것 같고 습관을 가질 수 있고 공적 영역에서 또 충실한 자아로서 좋은 윤리 자아로서 또 잘 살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무슨 얘기를 했냐면은 아, 우리가 그 하나님 은혜 가운데서 그분의 선물 가운데서 어, 정말 그 이 일상성을 속에서 많은 것을 누리고 향유하자. 이것이 중요하다. 그래서 자주윤리학이랄까 공동체주의 윤리학이랄까 실존주의 윤리학도 이런 부분을 놓치고 있는 부분이 있는데 오히려 우리는 일상성을 소중히 여기고 여기서 많이 누리자. 주님의 말씀도 누리고 기도도 누리고 자연도 누리고 음식도 누리고 또 은혜를 누리고 선물을 누리고 그래서 우리가 우리 일상성이 풍성한 어, 우리가 되자. 특히 코로나십구 언컨택트에서 우리가 사실은 공적인 아리스토텔레스가 말하는 그 필리아적 존재로서 우리가 사회적 관계망이 좀 약간 약해질 수 있는데 사실은 우리가 이런 일상성을 우리 이 누림들 풍성할 때 또 우리 사회적 필리아적 관계망도 어, 또 도와줄 수도 있고 우리 삶도 풍성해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어쨌든 여러분들 축복하고요. 코로나십구 사회 속에서 음, 여러분의 일상의 누림과 향유의 그런 어, 삶이 풍성해서 일상성을 잘 누리는 윤리학에 대해서 그 일상성이 본래 실존의 세계 내 존재에서 가장 아주 좀 엑기스 가득한 그런 어, 윤리 실존의 공간 되기를 어, 여러분들 축복하고요. 그런 일상성이 충만해질 때 우리는 또 우리 장소성이 충만해지고 우리 지역성이 충만해지고 어, 자유주의 보편주의 윤리학 강간 우리 그 또 역사성이 또 풍성해지지 않을까, 아, 좀 그런 생각도 해보게 됩니다. 어쨌든 여러분 축복하고요. 여러분의 윤리 삶을 축복하면서 이만 마치고자 합니다. 감사합니다.